근데 그런 생리적인 모습이 특히 여자도 그렇지만 남자가 여자의 그런 걸 봤을 때 더 실망이 크다 그러더라고요.
응.
저는 그거를 그거를 굉장히 편하게 가자.
이, 이 가는 것만 보셨나 봐요.
생리적인 현상은 좀 편하게 가자.
어, 너무 좋겠다.
음.
그래갖고 어, 동의를 얻기도 전에 제가 먼저 빵 꼈어요.
어.
그랬더니 아저씨 같다고.
음.
그러지 말라고.
아, 그러면 그거 순위에 있을 수도 있겠네요.
그럼 순위를 볼까요?
그러니까, 어.
네, 방구를 빵 꼈을 때,
오.
어, 아저씨 같다.
아, 내 남편 아저씨구나.
진짜.
어, 어.
응.
자, 과연 오 위가 뭔지 보시죠. 부부싸움하면 옛날과 달리 찍소리도 못할 때.
찍소리도 못하면서 이사 갈 때 딱 개를 안고 있어요.
맞다.
어?
아, 너무 싫어. 혹시 그, 그 집안이 그러신 거예요?
아니, 이 집안이 아니죠.
예, 그 집안? 그럼요.
아니, 도대체 어느 집안
우리 개 알죠.
도대체 맨날 어느
얘기들을 그렇게 많이 하시는 거예요?
아니, 육십 대 되면 딱 그래요.
얘기를.
이삿짐 할 때 개부터 챙겨요.
어.
왜요?
혹시 두고 갈까 봐 남편.
아,
가슴 아픈 얘기죠.
슬프다. 최승경 씨는 우리가 왜 남자들한테 호칭이 학생, 총각, 아저씨, 누구 아빠 이렇게 변하잖아요.
네. 네. 네.
언제 처음 아저씨란 얘기를 들으셨어요?
중학교 이 학년 때인데요.
어머.
중학교 이 학년 때,
학생 얘기 들을 때.
네, 중학교 이 학년 때 이발소를 갔는데 대부분 이발소를 가면 그냥 학생들은 여기다 이렇게 보자기 씌워갖고 머리를 잘라주는데
남들은
네.
저는 그 이발소 의자를 눕혔어요.
눕혔어.
어, 그리고 저를 눕히더니 여기에 거품을 바르고.
중학생인 같아.
어.
중이를.
아, 이건 아니다 싶어갖고 저는 중학교 이 학년인데요 그랬더니 굉장히 불성실하게 여기에 거품 발라준 걸 수건으로 팍 닦으면서 일어나! 일어나! 막 머리를 잘라줘. 그때 아저씨란 얘기 처음 들어봤고.
그러면 그 이후에는 많이 들으셨어도 충격은 덜했겠네요.
꾸준히 들었죠. 네, 뭐.
자, 옛날과 달리 남자가 찍소리를 못할 때 이거 좀 슬픕니다.
네.
음.
그래서 이럴 때는 좀 여자분이 너무 다다다다 하는 것보다 남자 얘기도 남편 얘기도 들어주고 그런
음, 음,
음.
게 중요하지 않을까. 사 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저씨가 됐다라고 느낀다. 사 위 보여주세요. 짧은 치마 입은 여자들을 보면은 침을 흘리면서 연신 탄성을 지를 때.
침을 난리 나죠.
아, 좋다, 좋다 그러면서.
어.
음.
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은 쳐다봐도 약간 좀 세련되게 쳐다보잖아요. 한번 다른 데 보는 척 하면서 이렇게.
음, 음,
네.
응.
음.
근데 아예 아저씨들은 대놓고 쳐다봐요, 구석구석을.
대놓고 봐.
이 얼굴부터 봐가지고
음.
위아래로?
두루두루, 어.
응, 위아래로.
그 뒷모습까지,
음. 음.
음, 음.
팔뚝, 뭐 이런 거 같이 자세히 보시더라고요.
맞아.
어, 그걸 다 많이 당하셨어요?
맞아, 맞아.
아, 많이 당했죠. 그래서 저를 보면서 <laughs> 죽인다, 뭐 이런 말씀까지 하실 때 보면 귀
못 살아, 진짜.
자세히 보면 다 자랑이세요.
닦으세요.
그러니까.
저요 자리 바꿔주시면 안 돼요, 이거? 우리 좀 다음 주에는.
아, 근데 저희 남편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막 늘씬한 여자애나 정말 예쁜 여자가 딱 지나가면요, 막 화를 내요.
너무
왜?
너무 좋아서.
화를 <laughs> 너무 좋아서.
그 역설적인 표현이지.
아니, 아니 그게 아니라 왜 쟤는 왜 저러고 다니니?
어, 너무 이뻐! 막 이러면서 화를 내.
막 이러면서 막 화를 내요.
어.
일부러 안심시키려고
오.
그러면서 계속 봐.
그러는데.
그러니까 왜냐하면
계속 보면서 계속 화는 내.
욕을 하면서.
<laughs> 와 좋다 이건 아닌데 막
그러면 어떤
이제 남편 되시는 분은 일단은 이선진 씨를 무서워하는 거예요.
화를 내. 어, 그래요?
그래서 일단은 내가 한번 눈길 준 걸 어?
의식하는 거예요.
와이프가 본 것 같아.
어.
의식했어. 그러면
그러면 그때 하는 저 왜 저러고 다니니? 그러면서 속으로는 좋지. 아, 저 왜 저러고 다녀?
아 진짜?
음, 맞아, 맞아.
그러면서 빠져나갈 거는 만들어 놓는 거죠.
그렇지. 그러면서 또 뒤돌아보고 싶잖아.
아.
지나가고 나면.
그럼요.
그러니까, 아유, 정신 못 차리고 저런 것들 그래서 뒤돌아보고.
아유.
그렇죠.
어머, 이선진 씨.
아, 근데 저는, 근데 저도 같이 맞장구 치면서 같이 화내는데, 어, 맞아.
이야.
왜 저렇게 다 벗고 다녀?
그러면 그러면 이제 남편은 마음 편하게 쳐다보는 거죠.
창피하게. 막 이렇게 같이 막 같이.
그럼 마음 편히 보는 거지.
그렇지 않냐? 야, 저 옷 봐라, 옷 봐, 저 막 이러면서.
아, 진짜?
우리 남편은 피해가는 방법 중에 하나가 계속 쳐다보다가 내 발로 이렇게 툭툭 쳐요.
네.
그만 좀 봐, 그만 좀 창피해 죽겠네 정말.
응.
그럼 이래요. 아니 아는 여자 같아서.
아는 여자.
자기가 젊, 어, 자기가 아는 여, 젊은 여자를 자기가 어떻게 알아?
정말이다.
그렇게 피해가는 거 알아요? 아유.
근데 그래도 피해가는 건 남자들이 노력을 한다라는
아.
맞아요, 맞아요.
증거예요.
음.
저희 남편은 이렇게 딱 보면 이쁘면 진짜 어 되게 이쁘다.
어.
응,
이쁘지?
오.
응.
그러니까 물론 딱 거기서 끝이지만
음.
응.
예쁘다 그러니까 뭐 제가 뭐라 그래. 오 이쁘네. 자꾸. 차라리 욕을 하든지 아니면 이렇게 아는 여자를 그러든지.
어, 어.
그 남편은 와 이쁘다 봤어? 되게 이뻐.
어떻게 하라는 거야?
하고 내가 어 이쁘네. 이렇게 걷는 거예요. 그러니까요. 노력을 하시는 거예요, 남편들이.
그러니까 이게 저렇게만 보면 남자들만 저런다고 아는데 저는 얼마 전에 제가 다니는 헬스장에서 진짜 흰머리 희끗희끗한 사모님 두 분이서 정말 격투를 하는 걸 봤어요.
네.
왜요?
여자, 여자들이 막 날라차기 하고 막
격투?
케이오?
싸움이 났어요?
싸움이 났는데 저희 헬스장에 수영 강사가 정말 죽이게 생긴 강사 한 명 있긴 있어요.
오, 저 난리 났구나.
어, 남자, 남자.
남자가 봐도 멋있어요.
응.
어.
근데 이 사람이야말로 수영 팬티가 깻잎이야.
어.
오,
어. 와, 미쳐. 그러니까 정말 민망한 거 있잖아요.
어머 세상에.
사실 그렇게, 그런 팬티 안 입어도 수영 가능하거든요.
어.
그 수영 강사한테 자기가 그날 선물을 이걸 해주기로 했는데 네가 왜 샀냐고 그러면서 정말로 치고받고 싸우는데 여자들도 심해요. 지나다니면은 궁둥이 툭툭 건드리고 그래요.
맞아, 여자들도 뭐
어머머머.
예, 얼마나
볼 수는
그리고 아
무서운데.
있죠.
생각해보니까.
네.